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저희 새로 저희 엠클럽골프아카데미 오후 프로님으로 새로 오신 이제 진리 프로님이라고 닉네임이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진리 프로님이 오늘 또 좋은 레슨을 하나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이죠?
이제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인데요.
네.
아무래도 두 가지 클럽을 동시에 잘 다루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잘 다룰 수 있게끔 하고자 제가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버와 아이언. 이제 많은 분들도 공감을 하시겠지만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아서 드라이버만 많이 이제 연습을 하고 필드를 나가시잖아요. 근데 정작 제일 중요한 아이언이 아예 안 맞는다든지, 또 이제 초보자다 보니까 아이언만 하고 가면 드라이버를 아예 못 친다든지 이런 상황이 너무 많죠. 그래서 오늘 좀 그 내용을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두 가지를 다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신 건가요?
네, 저만의 방법이 있고 그걸 좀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설명을 들어볼까요?
우선 아이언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아이언은 보내고 돌고, 그리고 드라이버는 같이 돌고 라는 걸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이언,
개념 자체가 그런 건가요?
네?
아이언은 보내고 돈다.
네.
드라이버는 같이 돈다.
네.
크게 이제 제목을 먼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이언은 우선은 정확도를 높이는 샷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저는 이 takeaway 구간까지는 몸을 조금 고정시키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에 헤드를 먼저 보내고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이용해서 옆이 아닌 뒤쪽으로 백스윙 top이 전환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백스윙을 처음에 이제 보내준다라고 얘기하신 게 어쨌든 백스윙부터의 느낌을 얘기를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백스윙 때 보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신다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으로 인해서 뒤로 넘어간다.
네, 맞습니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선은 보내고 돌고를 제가 강조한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몸 동작이 커봤자 아이언 스윙을 하는 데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이 초반 구간, takeaway 구간 때는 상체와 하체를 꾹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헤드를 먼저 보내주고, 많은 분들이 이 동작에서 체중이 오른발로 과도하게 실린다든지 몸이 미리 열린다든지 하는 분들을 봐왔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이 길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왼쪽 어깨가 파고들게 되면 이것도 사실 큰 스윙의 스웨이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최대한 헤드를 보내고 이 오른쪽 어깨와 골반이 뒤로 돌면 몸통 자체가 우양하듯이 돌면서 손의 위치가 위쪽으로 운반되는 그런 백스윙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백스윙이 완성이 됐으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백스윙이 저는 해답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백스윙이 올라간 길을 그대로 다시 다운스윙 때 내려주면 그 자세가 가장 올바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백스윙 간 길을 다운스윙 때도 가려고 하는 거, 그게 정답인데 그게 어렵죠, 사실.
네. 이 방법에 대해서 하나 더 추천해 드려도 될까요?
<laughs> 그쵸? 네네네.
네.
할 수 있는 요령을 좀 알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백스윙을 보내고 돌았으면 여기서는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바로 채를 지면으로 꽂아서 쳐버리거나 혹은 피니쉬로 되돌아가기 위해 이 회전력을 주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런 방법은 좀 추천드리지 않고요. 백스윙을 완성된 시점에서 여기에 이 갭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이 갭 차이를 다시 어깨를 어드레스 자세로 메꿔준다 라고 생각하면 이 헤드가 따라오면서 지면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이 올라가서 왼발로 과도하게 체중을 밟는다든지 혹은 허리를 타겟으로 강하게 돌려서 공을 맞추려든지 하는 자세보다는 이 떨어져 있는 갭 차이를 다시
떨어져 있는 갭이라는 게 여기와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요 사이.
네, 맞습니다.
광배와 이제 왼팔 사이를 겨드랑이 쪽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네. 이 상태를 다시 본래 어드레스 때 어깨 라인으로 맞춰주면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도 왼발로 되고 몸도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돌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 노력이 이제 백스윙 때 갔던 길로 되돌아오는 방법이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럼 아이언은 이제 그 얘기를 하신 거고, 그쵸?
네. 네.
그럼 드라이버는?
네. 드라이버는 저는 같이 돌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얘기도 마찬가지로 백스윙 얘기겠네요.
네, 맞습니다.
백스윙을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군요.
아무래도 처음 스타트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드라이버는 아이언처럼 보내고 돌면 사실 스윙의 크기가 너무 작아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과 어깨와 골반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으로 동일한 힘, 동일한 속도로 같이 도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많은 또 아마추어 분들은 이 손이랑 어깨랑 골반을 연결시켜서 같이 잘 돌려놓다가 이 하프 스윙 라인에 올라왔을 쯤에 손으로만 백스윙 top을 완성시켜 버린다든지, 혹은 몸이 여기서 너무 과도하게 돌아서 이 손이 안쪽으로 끌려 빠져서 오른팔 지지대가 제대로 형성이 안 된다든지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결이 올라갈 때까지, 이 백스윙 top 때까지 절대적으로 풀리지 않도록 손과 어깨와 골반이 하나가 돼서 끝까지 백스윙 top을 완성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같이 돌되 각각의 움직임이 다 같이 계속적으로 돼야 된다라는 얘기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냥 또 이제 같이 돈다라고만 얘기하면 그냥 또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 같이 돈다라는 개념을 조금 더 쉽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네네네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저는 항상 백스윙을 올라갈 때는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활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정말 잘 활용한다면 체중도 오른발 뒤꿈치로 정확하게 도달할 수 있고, 그리고 손의 움직임은 대부분 많이 백스윙 모양을 만드실 줄 아는데 몸을 돌리는 거는 사실 쉽지는 않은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걸 쉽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저는 항상 이 오른쪽 어깨와 골반이 아까 아이언 두 번째 동작과 마찬가지로 옆이 아닌 이 뒤쪽으로 회전된다는 느낌을 항상 많이 받게 하는 편입니다.
그럼 드라이버를 처음부터 이제 그냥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회전된다는 느낌이 주가 되는 느낌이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러면 이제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그렇게 왔으면 다운스윙도 이제 그 길로 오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다운스윙은 최대한 헤드를 빠르게 보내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럼 그것도 이제 아이언과 좀 다른 느낌이네요. 어떻게 보면.
네, 아이언은 어깨를 사용해서 본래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느낌이면, 드라이버는 저는 가능한 이 헤드의 스피드를 최대한 공에 전달하기 위해 목표 방향으로 헤드를 빠르게 던진다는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돌아온다라는 느낌이라면.
혹은 보내준다는 표현이 될 수도 있는데, 이 연결되어서 이 세 가지 손, 어깨, 골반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백스윙 top에서 느꼈으면 여기서는 아이언과 마찬가지로 크게 왼발 쪽으로 실거나 회전하는 게 아닌 이 헤드 자체를 빠르게 보내준다고 생각하면 접혔던 팔이 펴지면서 이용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구부렸던 손목 코킹이 풀리면서 공에 전달될 수도 있고요. 이거는 헤드를 빠르게 보내준다고만 생각하면 어느 부위가 사용이 되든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일단 좀 알기 쉽게 스윙으로 아이언과 한번 드라이버 스윙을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우, 그냥 스윙이 시원시원해요. <laughs> 파워풀해요 아주. 자, 이제 드라이버도 해주시고. 티가 너무 났네. 와, 스윙이 기가 막히네.
감사합니다.
<laughs> 시원시원하네 진짜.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얘기하신 대로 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이언은 헤드를 먼저 보냈고 드라이버는 그냥 돌았다.
네. 네.
확실한가요? <laughs> 그 생각 안 하고 했죠, 솔직히.
확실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몸에 많이 배어 있으니까.
<laughs> 치기에 급급했어 약간. 근데 다시 한번 아까 얘기했던 걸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아이언은 보내고 백스윙의 궤도를 따라가는 다운스윙, 드라이버는
네. 드라이버는 같이 돌고 헤드를 보내는 느낌.
보내는 느낌.
네.
한번 살살 한번 모습을 보여줘 보세요.
하나만 더 알겠습니다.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같이 돈다라는 느낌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봐보세요. 백스윙은 같이 돈다.
네, 이 손과 어깨와 골반이 연결되어서 같이 돌고 헤드를 보내고.
좋네요. 그 헤드를 보내고라는 그 느낌은 사실 좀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의 이제 방법들이 있잖아요. 느낌들이 다 이제 다 다르고, 헤드를 보내, 어떻게 보내?
맞습니다.
이렇게 느낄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 백스윙 때 다 같이 돈다라는 개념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진리 프로님은 그 헤드를 보낸다라는 느낌을 잡을 때는 어떤 생각을 해요, 보통?
우선은 백스윙 top에서 헤드의 위치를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백스윙에 도달하자마자 바로 공을 친다는 느낌보다는 위에서 어느 정도 안착을 시켜놓고 이 헤드의 위치를 느낀 다음에 그 다음 그 헤드를 이용해 빠르게 공으로 힘을 전달할 수 있는.
백스윙 top에서 조금 더 여유를 느껴라. 그래야 헤드가 출발되는 걸 느낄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런 생각만으로도 초중급자분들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추가적인 내용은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추가적인 내용은 셋업이 가장 중요하죠.
네. 셋업.
네.
그럼 그런 오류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해볼까요?
아무래도 공의 위치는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위치를 시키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왼발 쪽에 공을 위치시키기 때문에 이 어드레스의 어깨각이나 골반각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아무래도 공이 이렇게 가운데에 있으면 아이언은 어깨와 골반이 평행이 돼서 조립이 되지만 공위치가 왼발로 바뀌는 순간 몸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시선과 함께 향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를 얼마나 아이언처럼 평행으로 일치시킨 다음에 어드레스를 쓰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죠.
네, 맞습니다.
그거를 좀 실수 안 할 수 있는 기준이나 방법이 좀 있을까요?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공을 센터에다 놓고 치고 항상 신경 써서 이 어드레스 모양을 잘 잡다 보면 자동적으로 맞춰지는 편인데 드라이버는 공위치를 딱 바꾸면 바로 몸이 열릴 수 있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이언처럼 이 헤드를 가운데에다 두고 몸을 정렬시킨 다음 몸을 고정시키고 헤드만 붙여주면 아이언과 동일한 이 평행이 되는 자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이언은 괜찮다고 보고. 다시 한번 서보실래요?
네.
자, 아니. 이 카메라를 보고 여기 공이 있다.
네.
그러면 서보세요. 한번. 왼발 앞에 두고. 근데 애초에 셋업 자체를 아이언처럼 여기다 두고 하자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죠? 셋업을 아예 여기서 셋업 자세를 잡아버리자는 거예요.
몸을,
그죠? 그리고 나서 치기 전에 이동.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같이 도는 거죠.
<laughs> 맞아요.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자체를 헤드를 그냥 바로 공에 갖다 대지 말고 드라이버는 그냥 내 몸 중앙 앞에 위치시킨 다음 끝에서만 헤드만 살짝 이동을 시키자. 이 셋업 방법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처음이라 긴장도 좀 되고 해서 <laughs> 제대로 할지 모르겠네요.
네네. <laughs> 그래요.
네.
처음에는 회원분, 구독자님들도 이제 진리프로님의 눈에 좀 익어야 되니까 다음에 레슨에 더 많은 좋은 내용 풀어주시고, 어쨌든 오늘 저희 진리프로님이 이제 레슨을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점 그리고 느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좀 어떠세요?
네.
해보니까 촬영.
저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카메라도 있고 하니까 조금 쉽지는 않네요.
네. 그렇죠. 어렵죠.
네.
근데 생각보다 말을 굉장히 잘하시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도 오늘 너무 좋은 얘기 아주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한번 마지막 드라이버 스윙 한번 보고 마무리를 한번 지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같이 돈다는 느낌, 그게 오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친다. 오늘 우리 진리프로님이 좋은 내용 레슨해 주셨습니다. 다음에 또 진리프로님과 함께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